일단 밤이 되려고 하죠. 근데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일단은 어이야 뭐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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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몸에 불이 붙었죠? 이 상태에서 오래 노출이 되면은 죽어요. 예, 죽을 수 있습니다. 체력이 달아가지고. 일단 대기. 이거 좀 채우고 갈게요, 이거. 오케이, 일단 계속 채우고 있고, 여기 보시면 이거 heat stone 보일 겁니다. 이게 달궈지면은 그나마 좀 이렇게 다닐만 해요. 근데 지금은 빨리 겨울이 와버려가지고 이건 좀 난감하겠는데 이거. 아니, 제가 이거 지금 굶지마 안 하는 동안, 돈스타브 안 하는 동안 제가 여러가지 그 공략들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여러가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처음 보는 것들이 너무 많어. <laughs> 아, 저 이거 처음 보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솔직히 좀 난감한 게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보니까 뭐 방어구 같은 거 항상 하고 있는데, 아니야, 루돌프 안 와요. 그 뭐야, 크림푸스였나? 안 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제가 이거를 좀 조절해 잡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문제가 지금 뭐냐, 식량이야. 지금 식량을 구해야 돼. 식량. 진짜 완전 보릿고개입니다 지금. 야, 진짜 헛것 보인다. 너 정신력이 왜 이렇게 내려가지? 아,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쪽에다가도 하나 이거를 설치를 하죠. 예, 밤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긴 좀 그러니까 이쪽에다 이거 하고 도끼 들고 바로 이제 자원 캘게요. 여기다 금 많이 넣어놨지. 지난번에 금을 다 캐왔어요. 그걸 이용해서 나무까지. 잠깐만. 나무까지. 이건 뭐야? 아, 이거 맞아. 저거는 지금 코알라펀트라는 그 생물체를 추적하는 데 쓰는 거예요. 야, 잠깐만. 나 나무까지가 없는데? <laughs> 야, 이거 멍 때리고 있어야 되잖아, 이러면. 아, 이러면 멍 때리고 있어야 되잖아, 이거. 아, 이제 환장하겠네. 아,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잠깐만. 야, 저쪽에 불이 더 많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야, 난리 나겠다, 이거 진짜. 잠깐만. 아, 있어, 있어, 있어. 살았다, 살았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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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꺼져요, 안 꺼져요. 이거 있어요. 연료 있어요. <laughs> 연료 있어. 안 꺼져요, 안 꺼져요. 야, 환장하겠다. 지금 눈까지 와, 진짜. <laughs> 아, 진짜 이거 겨울이 되면 너무 귀찮아. 아니, 근데 이거 겨울 한참 지난 줄 알았는데 아직 4일밖에 안 지났어, 이거. 아, 저 환장하겠네, 이거. 잘 대기, 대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번에 좀 확보를 좀 해보자. 이쪽에 나무까지 많아요, 나무까지 많아요. 나무까지 가서 바로 구해올게요. 일단은 이거를 하고요.
이걸로 캐. 야, 진짜 큰일 났다 진짜. 야, 어떡하냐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나 못 캐, 못 캐. 아니, 그거 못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건 아니, 횃불이, 횃불이 안 돼, 안 돼. 지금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잠깐만, 지금 정신력도 떨어지고 지금 배고픔도 관리해야 되고 있죠. <laughs> 야, 이거 이러다 진짜 게임 오버 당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배고파서 사망 안 해요. 이거 막으면 돼요, 못하면. 예, 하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눈이 좀 아프시죠? 괜찮아요. 아니, <laughs> 괜찮긴 뭐가 괜찮아. 자, 일단은 지금은 삽으로, 예, 일단 이거 heatstone을 좀 어떻게 하고요. heatstone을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다니면서 이제 이거 캐도록 할게요. 나무 좀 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아니라 나무까지 캐야 돼. 나무까지. 다른 거 필요 없고 나무까지 캐야 돼. 나무까지. 여기 있나? 여긴 얼마 없으니까. 여긴 얼마 없어요. 아, 근데 이거 노가다 많으면 나중에 동영상 편집할 때 귀찮단 말이야. 이거 다 빼야 되잖아. 어? 뭐야, 여기도 있네? 아니! 뭐야 이게? 아, 여기! <laughs> 아, 뭐야, 여기 있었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여기 있었는데 괜히 이거 찾고 있었네 이거. 배배배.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만 믿으세요. 아니, 사망 안 해요. 두고 오십시오. 대기. 나무 바로바로 베시고. 일단 이거 빨리. 아, 자, 배고픔. 배고픔이 진짜 문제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어. 잠깐만, 지금 바람소리. 아니, 아니다. 바람소리 아니구나. 저기 나중에 토끼 죽일 때 바람소리가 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땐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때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 대기. 일단 저 친구도 좀 진정을 시킵시다. 아, 배고픈 거 알아요. 배고픈 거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거 고기 바로바로 해주시고. 야, 오지 말라고. 여기 나무 심으면 미관상 안 좋은데 니 때문에 심잖아 이거. 진짜 저 더러운 놈 진짜. 환장하게 돼 진짜. 아, 진짜 이거 하루에서 하루 바로 먹고 살아. 진짜 완전 보릿고개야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아, 큰일 났네. 야, 이거 진짜 어떻게 하지 이거? 아야, 안돼 안돼. 야, 이거 망. 야, 이대로 끝낼 수 없어. 이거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건데 진짜. 아니, 돌 캐오느라고 우리가 얼마나 생고생을 했습니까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난 멀리서 캐면 돼요.
오케이, 일단은 이런 식으로 계속 나무 캐시고. 아, 근데 진짜 난관이다. 이 보릿고개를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지 이걸 진짜. 일단은 생각을 해봅시다. 체력을 채울 수 있는 다양한 수단이 있거든요. 사실 가장 좋은 수단은 그거야. 그냥 그 뭐야, 아, 잠깐만. 물고기 잡아볼까? 물고기 잡아볼까? 근데 예전에 털버드 있던 맵은 끝났어요. 죽었어요, 잘못해서. 일단 바로 캐시고. 이거 작업장 옆에는 캠프파이어를 무조건 놓는 게 좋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진짜, 아니 털버드가 그렇게 난 소중한 친구인 줄 몰랐어. 난 진짜 털버드가 진짜 <laughs> 기다리세요 그 친구 그렇게 나는 소중한 친구인 줄 몰랐는데. 뭐야? 어? 뭐야? 어? 그렇지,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바로 먹어. 좋았어, 좋았어. 새가 자고 있던 걸 내가 바로 죽였어. Nice, nice, nice. 완전, 완전 나이스다, 완전 나이스다. 자, 배고픈 와중에 진짜 완전 꿀이다 저거. 완전 짱이야. 대기. 오케이. 바로 이거 캐시고요. 바로바로 남 캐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일단 고민을 해봅시다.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식량을 좀 마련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해보죠. 잠깐만. 낚시? 아, 자, 근데, 아, 지금 또 눈이 내리고 있다고, 진짜. 아유, 왜 지금 눈이 내리냐고, 진짜. 환장하게 돼, 진짜. 아니, 낮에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 기다려보세요. 일단 이거 하고. 야씨, 눈은 왜 이렇게 많이 내리냐, 이거. 야, 거미 어딨냐? 거미 어딨어요? 거미. 거미를 찾아야 돼. 거미 어딨냐? 거미. <laughs> 아이, 또 근처에 거미도 없어, 이거는. 진짜 진태양난이네, 진짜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야, 이거. 아, 진짜 이거 고민 좀 해봅시다. 어? 벌? 벌, 어떻게 지어야지? 잠깐만. 벌꿀도 이게 좀 꿀이에요. 예. 벌꿀도 이게 나름 이게 쏠쏠해가지고 벌꿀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벌꿀, 벌꿀. 벌꿀 진짜 할 수 있으면 짱인데. 아니, 꿀 따러 가는 게 아니라 그 양봉장 비슷한 걸 짓는 거예요, 내가. 양봉장 비슷한 걸 짓는 겁니다, 내가. 어디 갔어? 여기 있는 거 아닌가? 벌꿀통?
야, 마음이 너무 급해진다. 아, 이럴 때일수록 급하게 가면 안 돼요. 여유롭게. 아, 어쩔 수가 없다 진짜. 진짜 크림푸스만 나오지 마라 진짜. 크림푸스만 진짜. 진짜 여러분들 그 이상한 소리 나면 알려주세요. 이상한 소리 나면 바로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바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대기. 바로바로. 토끼들아 미안해. 이렇게 토끼들한테 미안한 마음을 가지면은 그나마 해결이 될 거야. 그나마 잘 안 나올 거야. 이제 토끼들의 수호자 안 나올 겁니다. 야, 진짜 진태양난이다. 이거 어떻게 하냐. 어디 이게 꼬알라 펀트라는 거거든요. 제가 고기를 좀 많이 줘요. 불 피울 수 있나? 아니야, 불 못 피우는데? 너 나무 가지고 있지? 아니야, 나무 없어. 나무 한 덩이만 들고 갑시다. 예? 진짜 이거 이동에 제약이 많다 겨울에는. 일단 이거부터 먼저 데웁시다. 배부터 채워야지. 한번 코알라 펀트 잡아볼게요. 예, 진짜 이건 내 생존이 걸려있어 이거는. <laughs> 진짜 이거 한번 도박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웬만하면 도박 안 하는데 도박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이거 안 되겠는데? 잠깐만. 아, 일단 오늘 밤은 no no. 오늘 밤은 no no. 오늘도 할게 나무 캐는 거밖에 없다. <laughs> 오늘도 할게 나무 캐는 거밖에 없어. 일단 솔방울 떨고 놔요. 돌도 떨궈 놓고. 일단 가서 캐온 거 쓸모 없는 거나 떨궈 놓읍시다. 여기가 제 2차 기지죠? 진짜 이틀 안에 식량 문제 해결합시다. 이틀 안에. 진짜 이틀 안에 식량 문제 해결합니다. 두고 보세요 여러분들. 삽 부러졌다. 오케이. 아, 연료 쩐다. 연료 완전 쩐다. 고기다. 고기가 여기 있어. 고기가 여기 있다. 죽어라 고기. 죽어라 고기. 그렇지. 나이스. 야, 지금 정신력도 내려가고 있는데. 하, 진짜 한 번에 하나씩만 오자 진짜. 인간적으로. 진짜 인간적으로 진짜 한 번에 하나씩만 오지 진짜. 매너가 없어. 아, 어떻게 하지? 일단은 위험하다. 일단 이틀로 잡고 안전하게 가. 이 게임은 성급하면 져. 성급하면. 이 게임은 성급하면 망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가도록 해요. 빨리빨리. 코알라 펀트 잡아볼게요. 코알라 펀트. 아, 그전에 이거 배고파 한 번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지금 잘 하고 있고요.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집은 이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 집은.
여기다 두고 얘 근처에서 이걸 또 캡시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은. 마을까지 이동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은 최대한 이런 걸 아껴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지금 나무 넘쳐나니까 막 넣어. 이걸 최대한 빨리 데워야 돼 이거 heatstone을. 아, 진짜 크리티컬한 게 거미가 주변에 없어. 거미. 자, 아, 진짜 거미만 있어서 낚시하러 가서 그냥 하면 되는데 이거 진짜. 버텨 버텨. 야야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거미 바로 옆에 있다고요? 어디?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일단 허기 약간 여유 있어요. 그래도 약간 여유 있습니다. 야, 아씨, <laughs> 이거라도 못 먹나 이거? <laughs> 아, 이거 돼지머리 이거. 아, 저거라도 먹고 싶다. 지금 팔이 꼬이고 있는데 저거라도 먹고 싶다 진짜. 잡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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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 거미 여기? <laughs> 삥 돌아가야 되잖아요. 이거 위쪽으로 이거 이렇게 삥 돌아가야 되는구만. 이거 이런 식으로. 야, 밑으로. 네. 아, 우리 씨앗도 있다. 아, 맞아, 씨앗. 씨앗으로 버티자. 일단 안정이 될 때까지 씨앗으로 버팁시다. 씨앗으로. 어차피 지금 겨울이라서 안 자라. 겨울이라서 금방 안 자라. 그냥 다 먹어. 하나만 남겨놔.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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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씨앗도 찬다. 씨앗도 찬다. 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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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오. 바로 갑시다. 그 다음 제가 아까 한다고 한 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log chute. Log chute 이게 진짜 필수템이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보세요. Log chute 이게 뭐냐면은 이거랑 일단 가방이랑 같이 못 끼는데, 뭐야, 가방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방이랑 같이 못 끼는 건데 이 슈트를 끼면은 모든 데미지를 80%인가 90%인가 막아줘요. 그리고 저거 필수 아이템입니다. 필수 아이템. 야, 자, 오케이. 베리가 자랐어. 베리가 자랐어. 서서히 되고 있어. 야, 역시 베리 짱 많이 심어놓은 보람이 있다. 야, 베리 짱 많이 심어놓은 그런 보람이 있다 이거. 역시 많이 심어놓은 보람이 있어. 야, 나무 다 불태워. 나무 진짜 이거 쓰잘데기 없이 많기만 해 이거.
이제.
좀 이따 낮에 바로 나가겠습니다. 바로 나가자마자 위쪽으로 가서 토끼 사냥하고 그러면서 이제 바로 이제 먹을 거 찾으러 가자. 아, 코알라 펀트. 잠깐만.
선택을 좀 해야 돼요. 거미를 잡아가지고 뭐 그걸로 뭐 낚시를 할 건가, 아니면 이제 뭐 코알라 펀트를 찾을 건가, 이런 걸 좀 해야 돼요. 이거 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일단 대기하고 알 하나 더 꼬먹어. 답이 없다 진짜. 베이직 팜. 여기 허니, 아, bee box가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Honeycomb. 오케이 오케이. 야, 꿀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양봉하려면은 꽃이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 꽃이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뭐야? 아, 맞아. 이거 건조대. 이거 건조대 하면은 좀 더 체력 많이 회복시키잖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집중, 집중. 오, 고기가, 야, 고기가 그냥 땅에 떨어져 있어. 하늘이 내게 주신 게 틀림없다 이거. 하늘이 내게 주신 게 틀림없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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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그러고 야, 오, 야, 고기가 또 떨어져 있지 이게? 뭐지? 고기가 다 떨어져 있는데? 할 수 없다. 벌집 건들자. 벌집 건들자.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입고 덤비자. 어? 야야야. 뭔데 뭔데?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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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얘네 왜 스페이스로 공격 안 돼? 야, 얘네 뭐야? 얘네 스페이스로 공격 안 됩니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공격 안 돼? 왜 공격 안 돼? 잠깐만. 야, 이거 괜히 허기 낭비하잖아 이러면. 잠깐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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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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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잠깐만, 내 상자 때리지 마. 내 상자. 상자는 안 돼. 상자는 안 돼. 아, 진짜. 야, 어떡하지? 금을 가져온 게 진짜 다행이다. 양봉모를 만들라고요? 아니 근데 <laughs> 실크가 없다고요. 실크가 없다고요. 나무 다 넣어버려 그냥. 네 번 넣으면 풀 만땅이야. 야, 그러고 도끼로 이거 배. 야, 난 최대한 시간 아껴야 돼. 최대한 시간 아껴야 돼요 이거. 잠깐 있다가 주변에 있는 자원들 캐올게요 바로. 아비게일이요? 아비게일이 나 뭔지 몰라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요 이거. 이거 들고 있어야 되나 일단? 들고 있고. 오케이. 아니, 꼬신 건 아는데 이거 소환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데 이거 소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읽어보니까 She need some place, 뭐 장소가 필요하댄데 이게. 꽃 땅에 버린 다음에 동물 하나 죽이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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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그 토끼 같은 거 잡아서 그냥 죽여도 됩니까? 이거 토끼 같은 거 그냥 잡아서 여기 인벤토리에 있는 상태 있잖아요. 여기 인벤토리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죽여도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알고 합시다. 정확하게 알고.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았어, 뭔지 알았어. 창으로? 오케이, 오케이. 나를 계속 <laughs> 야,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그럼 아비게일 꽃 다시 들고 다니면은 그 뭐야, 유령 같은 게 따라오는 거예요? 제가 이거 유령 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유령 같은 거 따라오는 걸로? 계속 유령 같은 거 따라와서 이제 내 적편들 공격해주는 겁니까? 진짜요? 나 어그로 안 끌리죠? 그러니까 걔가 공격했다고 나한테 어그로 안 끌리지? 아니 잠깐만, 나한테 어그로 끌리면 그냥 도망가면 되잖아. 그럼 유령이 다 처리해주죠? 아, 꽃이 그냥 유령 바뀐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다, 이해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진짜 진짜 이거. <laughs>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방에 제갈공명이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 방에 제갈공명이 있다고요. 야, 쩔어, 쩔어. 우리 저희 방에 아비게일한테 피가 안 단다고? 뭔 소리지? 뽑아놓으면 무조건 좋다고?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어제 한마디로 뽑으란 소리 아니야? 뽑으면 짱짱맨. 잠깐만. 이거 제가 그 여러 여기 야, 거미 있다, 거미 있다, 거미 있다, 거미 있다. 오케이, 거미 있다. 야, 저 거미 잡으러 가자. 일단 이번 방은 빨리 지나가고, 예. 좀 이따 옆에 가서 거미 좀 잡읍시다. 거미. 아, 아비게일 뽑고 가면 거미 싹쓸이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나한테 적대적인 애들은 전부 다 걔가 잡아주는 거죠? 나한테 적대적인 애들은 전부 다 잡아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완전 나이스네. <laughs> 역시 우리 시청자들 완전 똑똑해요. 그렇죠. 이럴 때는 훈수도 좀 참 좋아요. 참 이거. 야야야야야. 잠깐, 잠깐, 잠깐. 야, 나 벌 캐러 가야 되는데. 벌 캐러 가야 되는데 너 때문에 못 캤잖아 이거. 이러면. 야, 설마 안 나오겠지 지금? 설마. 야, 바로 나오진 않겠지 설마? 인간적으로? 아, 하운드도 아비게일한테 밥이라고? 아, 이 캐릭 OP였어 이 캐릭? 아, 일단 근데 바로 나옵니다. 제 경험상 이거 하운드가 바로 오는 경우 그렇게 흔하진 않아. 바로 오진 않아요. 바로 오진 않아요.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 잠깐, 잠깐. 야야야야야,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님 아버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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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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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시간을 줘. 잠깐만. 야야, 잠깐, 잠깐, 잠깐만. 야, 너희 둘이 싸워. 너희 둘이 싸워. 너희 둘이 싸우라고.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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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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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설상가상이네 진짜. 야, 잠깐, 잠깐. 야, 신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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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컨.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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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물알체, 물알체. 캐릭터와 내가 하나 된다. 도망가, 도망가. 야, 잠깐, 잠깐. 야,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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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안 쫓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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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쫓아와. 야, 야, 잠깐, 잠깐, 잠깐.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살 수 있어요. 야, 똥이라도 먹고 싶다 진짜. 야, 잠깐만. 밑에 덫 있어, 덫 있어. 괜찮아, 괜찮아요. 살 수 있어요. 이거 이미 베리도 하나 있어, 베리도 하나 있어, 베리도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trap, trap, trap 빨리, 빨리, 트랩 빨리, 트랩 빨리, 트랩 빨리 넣어, 트랩. 지금 뭐 크림 부수고 자시고 트랩 빨리. 트랩 진짜 지금 완전 필요해. Trap, trap, trap. 오케이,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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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 좋았어, 좋았어. 트랩. 야, 지금 왜 반대로 가냐고요? 체력이 없잖아요. <laughs> 체력이 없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야, 토끼, 토끼. 이건 센 불로 합시다. 어차피 저거 남아도는 게 저거고. 일단 이거 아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하, 제발. 제발 토끼 가면 잡혀있어라 진짜. 토끼 가면은 진짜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그렇지. 토끼 잡혀있어. 토끼가 잡혀있어. 나이스. 이건 또 뭐야? 어? 고장날 때도 있네 저렇게. 야야. 야, 지금 GP도 모자라. GP. 아, 진짜. 이 게임은 하나를 하면 하나가 안 되고 나머지 하나를 또 하나가 또 안 되고 진짜. 일단 체력 회복. 체력 회복. 괜찮아, 괜찮아. 아비게일 소환할게요. 기다려봐요. 나 이거 알아. 이거 두면은 토끼가 와. 토끼가 와. 토끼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떨거나, 떨거나. 떨거나, 떨거나. 떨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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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거나. 그렇지, 그렇지. 토끼야, 먹고 싶을 거야. 그렇지. 너는 먹고 싶을 거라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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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토끼야. 토끼야, 이리 come, 이리 come. 이리 come. 이리 come. 야, 잠깐, 잠깐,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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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야, 매너, 매너. 야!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기회 있다, 기회 있다. 어? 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님이 날 돕는구나. 그렇지. 좋았어. 아비게일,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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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야, 빨리, 빨리. 야, 정신 위태로했다, 위태로했다, 위태로. 완전 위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았어, 좋았어. 야, 야, 소 잡어 이걸로. 소 잡어 이걸로. 야, 야, 야. 야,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야, 잠깐, 잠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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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야, 야, 잠깐, 잠깐만. 아비게일, 아비게일, 아비게일. 야, 아비게일. 야, 야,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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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렇지, 싸워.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여동생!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좋았어! 풍년이야! 좋았어! 자, 이겼어! 좋았어! 여러분들 제가 해냈습니다! 드디어 모래고개가 가는 거야. 풍년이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우리들의 이 우울한 시기가 지났어요, 여러분들. 자, 야, 진짜 이겼어. 내가 이겼다고. 내가 이겼어. 좋았어. 야, 짱 잘 찬다. 짱 잘 찬다. 짱 잘 찬다. 좋았어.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라고. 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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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